챙길 사람이 어디 가보냐.
카메라 이걸 정말
아,
아까 오실 때 보셨던 것처럼 지금 경상북도의 수도인 이쪽 지역이 지금 공실도 많이 났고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되다 보니 벌써
네. 그러게요. 몇 년 됐죠, 벌써.
10년 차
2016년, 예,
2월 달에 도청에 옮겼습니다.
도청에 입점을 했어요.
9년 지난 10년 차.
예, 만 9년 지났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지금 우리 입주자 대표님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여기 상공인들도
아, 상가?
저희 상가, 저는 그냥 주민
계시고 그렇습니다.
주민?
네.
예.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현재 예.
아, 뭐 하고 싶은 말 말씀해 보시면 저희가 혹시
먼저
참고할 만한 게 있으면.
예. 여기 저는 저 아파트 입주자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파트는 안동 쪽이라고 그랬어요?
아닙니다. 호명 쪽입니다.
아파트는 예천 쪽입니다.
아파트는 그러니까
예천 쪽.
예천이고, 네,
청사가 안동 쪽.
예, 아침사가 안동쪽.
맞습니다. 네. 네, 처음부터 계획이 좀 이상한, 좀 시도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행정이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주민들은 두 행정에 어쨌든 지지를 받고 하는데, 예, 저희가 뭐 투표를 해서 정치인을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주민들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런 지도자한테 지배를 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예, 우리 주민들의 어떤 그런 염원들이 전달이 안 되고, 행정과 항상 이원화되어 있다 보니까, 네, 우리 요구사항 서로 이렇게 좀 다 밀어버리는, 예, 서로, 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주민들이 사실 피해 아닌 피해를 많이 봅니다.
그렇죠. 네. 성남하고 위례 신도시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서울, 하남, 성남 이렇게 송파 세 군데 쪼개져 있어요.
서울하고 맞아요.
그래서 주민들이 항상 요구하고 하지만 사실
송파하고 연결돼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안동 예천을 통합하면
실질적으로 실현되지 않는.
통합 맞습니다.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것도 어느 한,
맞아요. 대안이죠.
주민들이 별로 안
예,
맞습니다.
좋아하나요?
아니요.
지자체마다 서로 성향이 다르다.
주민들은 제가 알기로는 좋아합니다. 근데 정치인들이 예천에서 자기 자리 때문에 그렇죠.
자리가 없어질까봐? 아, 그래요?
그것도 있고, 후보님, 저 예천 국민들은 안동에 조금 이게 흡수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염려들이 사실은 있죠.
아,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그런,
신도시 주민들 생각은 또 다릅니다.
네.
그냥 구도심에 계셨던 예천 원 도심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지만 신도시 주민들은 분명하게
그렇죠. 원도심에 있는 분들.
지금 완주하고 전주가 지금 그러고 있어요.
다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꾸 묶이는 거 아니야? 걸려가지고.
그래서 저희 사실 신도시만이라도 그러면은 행정자치구역으로 저희가 행정구역을, 네, <laughs>
그건 어려울 거예요.
특별 관리를 할
그래서
양쪽 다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수 있는 네.
하여튼 그게, 행정구역 문제가 심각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처음부터 계획되었던 신도시가 10년 후에 7만 인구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 10만.
10만 자족도시.
네, 근데 저희는 지금 2만이거든요. 지금 10년 차입니다.
안 좋아요?
네.
10년째 2만.
이전에 여겨졌던 기관들도 거의 지금 60% 정도 수준? 네, 그렇다 보니까, 네, 기관들도.
아, 이전 예정 기관들이 입주를 안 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거는 뭐 주민들 잘못은 아니네요.
네. 뭐, 지자체장의 의도가 사실 의심스럽습니다, 정말.
광역자치단체가 장이 문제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럼 경북도 산하
도지사.
네.
기관들이 들어오기로 했는데 안 옮겨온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게 도지사님이 의지가 없다는 거죠.
아까 내가 만났네. <laughs> 미리 얘기했으면 좀 물어볼 거예요.
만나면 문제가 많습니다.
네.
지난번에 한번 통합한다고 할 때 한번 그때 후보님이 그때 아마 뵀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작년 11월에
맞아요.
예.
오셨죠.
대구 경북 통합한다고? 네. 이거부터 어떻게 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인구가 좀 증가할 수 있는 인프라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사실 강원도보다도 이가 지금 경북 북부권이 뭐 우리 후보님도 고향이 안동이지만은 상당히 낙후되어 있는 교통섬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그래 많이 나왔지만은 북부권을 항상 배제시키고 경부선 라인 축으로만 개발해야 되고, 그리고 민주당 대통령이 세 분 나와가지고 아마 호남이 제가 군생활 호남에서 했는데 한 15년 차이 나더라고요.
그거 왜 그럴까?
전주나 가니까. 근데 호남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부터 나오기 시작해요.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면서 그때 비약적으로 아마 김대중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이 비약적으로 발전시켰어요.
좀 좋아졌다고 생각하세요?
그래가 호남이 엄청 발전했어요.
그건 또 아니라고 억울하다고 막 그런데 나한테.
그런데 아니요, 정말 발전했어요. 제가 피부로 느끼는데. 근데 북부권만큼은 여기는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요.
외딴 섬이에요.
근데 막 열심히 거기 그쪽 찍어주시잖아요.
안 찍어요. 저 절대 안 찍어줘요.
저는 아니, 본인은 그러신데. 아, 네, 네.
아니, 저는 절대 안 찍어요. 왜냐? 만날 찍어주기가 충청도가 제가 그러거든요. 충청도 선거 참 잘한다. 왜? 주가 마가 요 찍어줬다. 주가 마가 요 찍어주니까 서로 의원들이, 뭐 의원들 뒤에 계시지만은 서로 정책을 많이 내가지고 서로 많이 주려고 해요.
막 엄청 경쟁하죠. 맞아요. 치열합니다. 네.
그게 이번에 되는 게 뭡니까? 충청도의 내포 신도시가 핵심도시로 승격되는 거 아닙니까?
네. 추가 지정됐죠.
그게 왜 그래 됐습니까? 서로 주가 마카 주가 마카 하니까 서로 야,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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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근데 경북은 뭡니까?
네.
중앙산하 여우에 전 건호님이 계시지만은 많이 잘못했어요. 왜?
네.
이제 바뀌겠죠.
그래 이번에 들은 거 보고 제가요 상당히 야 감명받았어요. 눈물도 흘렸어요. 그래서 저는 몇 가지를 우리 후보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우리가 보면은 수서에서 출발해가지고 내륙 고속철도가 거제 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거제철도가 충주까지 재작년에 개통되고 작년 31일 날 문경까지 개통되었습니다. 그 철도를 문경 안동선을 갖다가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청역이 들어와야 돼요. 그게 아마 25년도 원래가 그 계획 수립이 5차 철도 계획 수립이거든요. 그게 아마 아니야, 내가 지금 용역은 올라갔어요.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26년부터 35년까지인데 10년간인데 5년마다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1호 공약으로 제가 보기에는 철도를 여달라 이 말입니다. 여기 철도가 들어오면은 KTX 들어오면은 아마 발전이 좀 비약적으로 안 되겠나. 그리고 두 번째는 저 고속도로 있잖아요.
56km 구간이요.
동서고속도로. 아니, 동서 맞죠? 저기 서산에서 울진 가는 고속도로가 빨리 돼야 세종, 원래 세종하고 경상북도 도청하고는 같은 선사, 위도산 같은 선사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김관용 지사님이 여기를 갖다가 한반도 허리 벨트를 해가지고 경제권을 만들겠다 했는데 우리 이철우 지사님 들어오고부터 완전히 수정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 그 고속도로를 빨리 조기 완공할 수 있도록 좀 힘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반도체 있잖아요. 제2반도체를 가기 뭡니까? 햄프 산업. 안동이 고향이 대마 알잖아요. 그 CBD, 그죠? CBD 그게 오일이 오메가3 오일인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고 있어요. 뇌전증 치료부터 해가지고 뇌하고 뭐 피부 여자들부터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의학적으로 엄청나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식약청에서 아직도 여기서 지금 테스트만 계속하고 있어요. 뭐 유한생활 건강이나 뭐 교촌 FNC나 뭐 그 다음에 여러 업체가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번에 또 산불나가 타버렸어요. 이번에 탔는데 그걸 제가 빨리
그게 뭐라고요?
대마 hemp 산업,
Hemp,
hemp 산업, CBD.
예,
대마
예, 대마에서 몸에 좋은 그거를
예.
뭐 추출한
그게 오일
추출해내는.
추출물,
이름이 CBD거든요. 일본에서는 그걸 갖다가
대마 추출물 관련 사업 얘기하죠.
예. 그게 식약청에서 지금 현재 아직까지 승낙이 안 돼가지고 계속 그냥 테스트만 하고 연구만 하고 있어요. 언제까지 연구하겠습니까? 일본은 벌써 앞서가고 있는데 그게 제2반도체라고 해요. 그게 정말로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북부권에는 우리가 발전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안동댐 임하댐 때문에 발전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을 갖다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아마 이게 hemp 산업으로 아마 굉장히 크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또 네 번째는 또 하나 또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그 데이터 센터 있잖아요. AI 데이터 센터 요즘 굉장히 이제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 사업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알기로는 시흥에 아마 네이버 데이터 센터가 갈라 했는데 아마 작년에 말쯤에 이거 전선, 송전선 때문에 그게 전기가 많이 먹는가 봐요. 그래서 취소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 센터나 그 다음에 아마존이나 뭐 있잖아요. 여러 가지 많잖아요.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쪽에서 데이터 센터를 우리나라에 많이 올라 그래요. 근데 그걸 갖다가 제가 봤을 때 여기에 우리 여기 경상북도 도청 신도시 2단지 있습니다. 거기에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도시첨단 산업단지. 거기 이제 7만 평이 이번 달에 준공이 됩니다. 거기에 그 갈 데 없는 걸 빨리 갖다 이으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발전이 안 되겠나. 그럼 거기에 인프라 주변에 데이터 센터가 들어오면 연간 사람이 굉장합니다.
예.
네, 이분 누구세요?
여기는 주민이시고요. 사업하시는 분이고.
활용하지 마는데.
아니, 그러니까, 동네 주민?
사실은 이 북부권이 이런 현실에 개발에 좀 늦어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좀 줄어버려서 이렇게 오시다 보면서 보셨던 것처럼 공실도 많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재도약으로 경상북도의 수도로서 이렇게 크기 위한 산업들이 들어와야 된다. 이런 분인 것 같고요.
잠깐만. 그걸 지금.
예.
또 말씀 안 하신 분 하세요.
예.
네.
저는 우리 도시가 혁신도시로 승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혁신도.